중에 가장 많이 구매해 주신 한 분께 요거 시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2, 30만 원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요거 선물로 드릴 거니까 가장 많이 사주신 한 분께 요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거 산삼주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.
아니, 아직까지 안 드렸었나?
아, 네. 오늘 스케줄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오늘 되신대요.
그럼 이거 오늘 잘 안 깨지게 잘 갖다 드리고.
네.
맛있겠다. <laughs> 이거 축하드린다고 좀 꼭 좀 전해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갑시다.
자, 화이팅!
저희 지금 어디 간다고요? 얘기를 해줘야지. <clears throat> 뭐 배달 간다고? 자, 이벤트 당첨 고객한테 산삼주 배달 가는 중입니다. 거의 다 도착했고요. 여긴가요?
네, 여기 맞습니다.
네.
네, 실례할게요.
안녕하세요.
네, 치약 제일 많이 구매하신 분 당첨 선물입니다.
어머, 뭐야? 어머, 이거 뭐예요? 어머, 어머, 제가 지금 구매했던 그
네. 역시
축하드려요.
치약 때문에 지금 이거 주시는 거예요?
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머, 감사합니다. 이거 뭐 찍고 있는 거예요?
네.
아, 정말요? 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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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신다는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운데, 정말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와.
잠깐만. 치약을 사용한 후기는 어때요? 느낌이나 이런 것.
치약 후기요? <laughs> 엄청 쓸 줄 알았는데 그렇게 쓰지 않고 저한테는 다른 치약을 썼을 때는 치약을 썼을 때 이가 약간 좀 시리더라고요. 이렇게 달 때. 근데 저한테는 좀 잘 맞았는지 그냥 바로바로 했었을 때 그게 무리 가지 않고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집에 애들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애들도 쓰라고 했거든요. 근데 되게 조금 집에서는 원래 향 나는 거를 썼는데 보니까 애들이 아주 잘 쓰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상쾌하고 일단 텁텁하지 않고, 그리고 집에 좀 흡연자가 있어요. 양치하고 입냄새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. 하고 나서는 좀 상쾌하다고 하고, 예.